저기요, 갑자기 이게 너무 궁금해졌는데요. 생수병에 500ml나 2, 0리터의 생수병 병뚜껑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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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샘물 1, 0초과 이하가 써 있는 거죠? 가르쳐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참으로 예리한 질문이시네요. 다른 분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을 콕 집으셨네요. 우선 생수의 병뚜껑에 있는 1, 0초과 이하를 어디서 찍느냐부터 짚어봐야 하겠습니다. 1. 0초과 이하 인쇄를 생수 공장에서 찍느냐? No. 아니면 용기 제조회사에서 찍느냐? 그것도 역시 no입니다. 그 인쇄는 생수 공장도 아니고 용기 제조회사도 아닌 한국샘물협회에서 찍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린다면 수질 개선 부담금 증명표지 사업소에서 찍습니다. 나라에서 그것을 관할하게 된 이유는 생수회사의 탈세를 막기 위해 만든 묘안입니다. 용기 제조회사에서 생수용기와 마개를 생산하면 마개는 수질 개선 부담금 증명표지 사업소로 가지고 들어가서 인쇄 공정을 거쳐서 생수공장으로 납품을 하는 것입니다. 위사항을 어길 시는 생수공장 영업정지 당합니다. 인쇄는 공짜로 해주는 것이 아니라 생수공장으로부터 수질 개선 부담금 명목으로 마개당 XX원씩 계산해서 받는 것입니다. 그 인쇄 찍는 사업소에서는 1리터를 기준으로 초과와 이하를 나누어서 수질 개선 부담금을 다르게 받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1, 0초과 이하는 수질 개선 부담금을 냈다는 증명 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도를 시행함으로써 나라에서는 수질 개선 부담금도 걷어들이고 동시에 탈세도 막을 수 있는 일거양득의 제도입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물류비 증가와 인쇄에 수반되는 비용은 고스란히 우리 국민들에게 돌아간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